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홍지수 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인천 부평동 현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 호선 부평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어, 주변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초중고등학교 뭐 다 인접해 있기 때문에 어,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 네, 추천드리고요. 어, 재래시장이라든지 대형마트 다 충분히 도보로 가능하시기 때문에 주변 생활권도 아주 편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제가 촬영을 나온 이유는 여기 일부 특가세대 네, 이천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취득세도 네, 백 퍼센트 전액 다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어, 빨리 오셔서 네, 고르시길 바랍니다. 특가 할인 되고 있으니까 빨리 오시고요. 어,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릴 구조가 어, 너무 인테리어가 예쁩니다. 그래서 여자분들 너무 좋아하시지 않을까, 신혼부부들 네, 특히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내부 모습 한번 저랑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좌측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고요. 어, 우측에 보시면은 일괄 스위치 버튼 네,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면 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면은 약간, 어, 그레이 톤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사생활 보호가 조금 바깥에서 되는, 어, 그런 재질의, 어, 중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 들어가 볼게요. 아, 네, 보시면은, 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여자분들 네, 아주 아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데 전체적인 느낌은, 어, 약간, 어, 베이지 톤 시코벽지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은은한 느낌의 네, 그런 분위기가 나는 집이고요. 어, 위에 보시면은 천장에도 어, 우물형 시공되어 있지만 간접 조명 등을 바깥으로 둘려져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어, 예, 은은한 느낌이, 어, 분위기 있는 그런 연출이 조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면에 통창되어 있는데 아, 개방감이 있어 보이고요. 어, 이쪽 보시면은 네, 지금 사 인 소파 들어가 있는데 뭐 육 인 소파 넣으셔도 네, 대, 가능하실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쪽 좌측에 보시면은, 어, 벽면이 워낙 깁니다. 그래서, 어, 대형 티비 얼마든지 놓고 쓰실 수 있으시고, 아니면 소파 자리를 바꿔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바깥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깥에 보시면은, 어, 막힘이 없는 집입니다. 너무 시원하게, 어, 동간거리 꽤 멀리 있고요. 아래쪽에는, 어, 도로가 있기 때문에, 어, 전혀 막힐 염려는 없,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거실 폭은, 어, 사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어, 전혀 작은 거실이 아니라고 보면 됩니다. 네, 전면에, 어, 주방 한번 볼게요. 네, 대면형 구조의 주방인데요. 어, 신혼부부들 아기 놓고 만약에, 어, 거주하실 경우, 어, 뭐 주방일 하다가 아기 케어도, 어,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주방입니다. 이렇게 디귿자 형태의 네, 대면형 구조입니다. 냉장고 자리 두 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콘센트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소형 가전제품 놓고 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스 쿡탑, 예, 옵션으로 데, 어, 제공이 되고요. 후드 위쪽에 있지만 전면에 보시면 이렇게, 어, 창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창, 네, 환기창문이 있으니까, 어, 환기도 훨씬 잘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그, 어, 싱크볼을 이렇게 깊이감 있는 거 넣어드렸는데 이렇게 약간 센스 있게 약간, 어, 틀어져서 아래쪽까지 수납장, 네, 다 쓰실 수 있게 코너를 이렇게 센스 있게 만드셨어요. 음, 그리고 조명등, 이렇게 식탁 조명등 너무 예쁜 거 들어가 있고, 아래쪽은 뭐 이 인, 사 인 뭐 식사 충분히, 네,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아, 안방 한번 보러 갈게요. 이 집은, 어, 방들이 모두 주방하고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게 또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기 안방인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 어, 사이즈가, 어, 사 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어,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붙박이장 뭐 저쪽으로 충분히 짜셔도 되고요. 어, 침대 요렇게, 어, 놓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화장대 공간도 충분히 다 나오고요. 어, 그리고, 어, 안방에 요렇게, 어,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오, 막힘 없어서 채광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 세탁실로 쓰셔도 되는데, 어, 보시면은 수전이랑 전기 이렇게, 어, 물 빠진 구멍 다 준비는 해놨습니다. 여기 세탁실로 쓰셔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큰 안방이고 안방에 있는 욕실 한번 잠깐 보고 갈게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네, 거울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네, 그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준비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볼일 보시고 뭐, 뭐 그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중간방 보러 갈게요. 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칠백, 이천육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어, 자녀방 이렇게, 어, 너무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놨죠? 어, 이렇게 두고 쓰시면 딱 적당하실 것 같습니다. 어, 맞은편 쪽으로 서랍장이나 이런 거 하나 책상 있으니까 서랍장 이렇게 두고 쓰시면 되실 것 같고, 전면에 막힘 없습니다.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되고요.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린 점, 네, 양해해 주시고 작은 방 보러 갈게요.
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사이즈도 이천칠백, 이천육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어, 여기 뭐 이렇게 아이 놀이방으로 쓰셔도 되는데, 어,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시스템장 하셔가지고 드레스룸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똑같이 네, 채광창 들어가 있고, 어, 너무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거실 메인 욕실 보러 갈게요. 네, 여기 뒤쪽에 바로 거실 메인 욕실이 있는데, 어, 샤워 공간, 네, 확실히 안방보다는 확실히 여유 공간 아주 넓어 보입니다. 여유있게 샤워하시면 되실 것 같고, 거울 수납장 큰 거 넣어드렸고, 그리고 젠다이 선반, 네, 수납, 욕실용품 수납 넉넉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네, 거실로 가서 전체적인 모습 한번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쁜 집인 것 같습니다. 여자분들 아주 좋아하실 것 같고, 네, 제 취향이기도 합니다. <laughs> 제가 마무리 한번 다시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내부 모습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집이 너무 이쁩니다. 네, 너무 블링블링하고, 네, 아기자기하고 너무 이쁘게 인테리어를 해 놓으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신혼부부들 신혼집으로 쓰기에는 아주 좋지 않나, 네, 생각이 듭니다. 어, 도로변 껴, 끼고 있어서 막힘도 없고요. 뒤쪽에 또 초등학교 뭐 다 있기 때문에, 어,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도 좋고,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포인트 하나 다시 짚어드리면, 어, 지금 일부 세대, 어, 네, 이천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취득세 전액 백 퍼센트 된다고 하니 빨리 오셔서 네, 방문해 보시길 권유해 드리고요. 어, 궁금하시거나, 어, 그리고 방문 원하시는 분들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